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후원을 좀 공식적으로 요청하려고 합니다. 왜 후원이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교회를 세울 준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언젠가는 분명히 교회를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후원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건축 비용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사실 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제가 교회를 위한 시간을 좀 쓸 수 있어야 돼요. 공동체원들을 만나기 시작하고 혹은 그 교회를 이끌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아니면 뭐 유튜브를 하는 것도 그 일환이 될 수 있겠네요. 여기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데 사실 지금 제가 수익을 위해서 하고 있는 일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만약에 지금 이 시간대에 교회를 위한 일을 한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될 텐데, 조금 더 그게 나한테는 더 좋은 걸 텐데 하는 마음이 있는데 지금 당장 이걸 그만두면은 생계가 어렵다 보니까 그걸 쉬이 그만두지 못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의 후원을 통해서 그게 충당이 된다면은 조금 더 제가 생각하는 교회를 위한 시간을 더 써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후원을 통해서 엠마오 연구소 컨텐츠의 퀄리티를 높이려고 해요. 엠마오 연구소는 이제부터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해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컨텐츠 중 하나인데 출장 목사를 활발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출장 목사를 굉장히 이제부터는 고퀄리티의 영상으로 전문 촬영팀을 동원하고 스튜디오를 빌려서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다음 출장 목사 대상자가 섭외가 되었는데 상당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근데 또 그런 분들을 모시려고 한다면 촬영 퀄리티도 맞춰줘야 되고 또 적정량의 페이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후원이 있어야 좀 가능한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에 여러분들의 후원을 요청하는 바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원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유튜브 멤버십이 있죠. 그래서 유튜브 멤버십이 OD, 대추, 두리안 금액에 따라서 이렇게 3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제 이것도 이름을 바꾸려고 합니다. 제일 낮은 등급인 OD를 주임 연구원, 일반 연구원보다 조금 더 높은 거죠. 그 다음에 대추를 선임 연구원, 그 다음에 두리안을 수석 연구원이라고 할 건데요. 유튜브 멤버십 후원 외에도 이 멤버십 연구원들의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건 바로 엠마오 연구소 계좌에 직접 후원을 하는 겁니다. 사실 제가 올 초에 엠마오 연구소 법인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일반 교회처럼 그래서 선교단체로 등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계좌에 정기이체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똑같이 멤버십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그 얘기부터 할게요. 여러분, 제가 멤버십 연구원 제도를 두고 그분들께 어떤 특혜를 드릴 거지만 엠마오 연구소의 컨텐츠를 감상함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일반 연구원들과 차이를 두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어떤 특정 영상을 멤버십 전용으로 돌린다거나 아니면 뭐 일반 사람들은 못 보게 한다든가 절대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건 좀 개인적으로 너무 가슴이 아파요. 저도 비슷한 처지를 많이 경험했다 보니까 돈을 내고 안 내고를 가지고 어떤 자격이 제한될 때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는 안 할 거고 어디까지나 없어도 되지만 받으면 좋은 혜택들을 제가 멤버십 연구원분들께 준비했거든요. 자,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현재 주임 연구원 같은 경우는 유튜브 멤버십 1,990원을 매달 내면은 될 수 있었어요. 만약에 후원으로 하시겠다라고 한다면은 100원에서 2,000원 사이를 정기 이체하시면은 똑같이 주임연구원으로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임연구원 같은 경우도 유튜브 멤버십으로 하게 되면 4,990원이지만 정기 이체로 하시게 된다면은 2,100원에서 12,000원까지를 모두 선임연구원 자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석연구원은 유튜브 멤버십이 12,000원인데 만약에 12,100원 이상으로 정기 이체를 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역시 수석연구원에 해당하는 혜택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혜택은 뭐냐? 일단 주임 연구원이 되시면요, 이제부터 매 영상 끝에 크레딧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후원해주신 후원자 목록, 이제 거기에다가 이름을 등재해 드리겠습니다. 선임 연구원 되면 어떤 게 좋냐? 네, 당연히 크레딧 등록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쓰는 모든 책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제가 지금 1년에 2권씩 책을 내는 걸 목표로 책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 초에 똥기 3권이 나왔고요. 아마 별 문제가 없다면은 올 후반기쯤에 신학생 A의 이야기라는 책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초에는 모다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나오는 책들을 모두 제가 무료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수석연구원이 되셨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말했던 이 두 가지 혜택 당연히 다 해드리고, 어떤 혜택이 또 추가로 있냐면요, 그 크레딧을 올릴 때 수석연구원에 한해서 어떤 메시지를 남길 수 있게 해드릴 계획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느 어느 교회 화이팅, 뭐 예를 들면 뭐 누구 시험 잘 봐, 이런 식으로 매 영상마다 원하시는 메시지를 넣을 수 있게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혜택을 수석연구원분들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 멤버십으로 가입하는 거랑 일반 후원으로 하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했을 때, 아무래도 유튜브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은 장점이 그런 거예요. 이름 옆에 이제 그 연구원이란 태그가 달리게 되죠. 배지가 붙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후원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드러낼 수 있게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그런 분들은 별도로 댓글 다셨을 때 웬만하면 대댓글을 다 달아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대신에 일반 후원으로 오신다면은 이런 혜택들을 못 받게 되겠죠. 다만 일반 계좌이체 후원을 하시게 된다면은 아까도 보셨겠지만은 금액의 폭이 더 넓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 기부금 영수증을 제가 끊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 정산할 때 그걸 통해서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거 직장인 아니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연말 정산할 때 꽤 쏠쏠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걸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 보니까 멤버십 연구원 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이 두 방법 중에 골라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께 부담드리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뭐 동참해달라는 둥, 어떤 뭐 멤버십이든 뭐 그런 것들을 도와달라는 둥. 근데 사실 이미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시는 것 자체가 큰 감사고 영광이고요. 근데 이미 너무나 많은 걸 받고 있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정말 감사에 넘치는 일을 저한테 해주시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혹은 그 이상 방법으로 동참해 주신다면요, 정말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끄럽지 않은 목사가 되겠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끄럽지 않은 유튜브 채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쉽게, 조금이라도 더 많은 곳에 퍼질 수 있게 저의 삶을 헌신해 보고자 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엠마오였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Thank you.